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저는 공격성이 있는 자폐아이를 돌보고 있습니다. 공격성을 보일 경우 방법을 몰라 강하게 제압한 뒤 몇 초 있으면 잠잠해져서 아무렇지 않게 생활하곤 합니다. 대화는 불가능하고 본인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자해 또는 공격성이 나옵니다. 약을 먹이면 공격성이 좀 줄어들긴 하지만 완전히 없어지진 않아서 고민입니다. 이런 자폐아이의 경우 어떤 대처가 좋은지 궁금합니다. 지금은 어린 것 같지만 나이가 더 들면 대처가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에 대한 조언도 부탁드립니다.
지금 짧은 사연이지만 요 글에서도 저희 아이도 마찬가지지만 뭐 의사소통이 안 되는 친구들이 행동이 이미 의사소통처럼 인에 박힌 상태가 이미 됐다라는 거는 이미 일단 되게 많이 그거를 개선시키기가 나이를 떠나서 물론 어리면 어릴수록 좋죠. 좋겠지만 이미 일단 개선시키는 건 굉장히 장기 레이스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좀 의사소통이 키포인트 같기도 해요. 좀 저는. 그래서 부모가 좀 민감해서 그 의사소통을 좀 캐치하고 얘가 이럴 때는 이런 행동을 하더라. 그 관찰이 되게 중요한데 저도 몰랐는데 저희 아이가 몇 가지 그 공격 스킬이 있거든요. <laughs> 유형이 다양하잖아요. 어떨 때는 꼬집고, 어떨 때는 밀고, 어떨 때는 뭘 던지고, 뭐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이게 그냥 저희는 하나의 공격성으로 보지만 사실 이거를 면밀하게 좀 기록을 해보면 그렇게 막 그렇게 막 이렇게 막 몇 시간 걸린 이런 기록 아니고 그냥 내가 얘가 가만 봐라 뭐 할 때 이러더라. 그래서 그거를 해가지고 데이터가 딱 그걸 체크해가 설문조사처럼 체크해서 딱 드리니까 아 얘는 뭔가 관심을 요구할 때는 던지더라. 그리고 뭔가 하기 싫은 걸 시킬 때 회피하고 싶은데 하기 싫은 걸 의사표현을 할 때는 꼬집더라. 그리고 그냥 뭘 그냥 무작정 내가 이걸 하겠다고 내 고집을 부릴 때는 막 뭘 때리고 밀더라. 이런 사실은 특히 의사소통이 안 뭐 돼도 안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안 되면 더 저는 그 깊이가 더 깊다고 보는 거고 그런 게 좀 나와요. 그래서 일단 뭉뚱그려서 보는 것보다 어머니가 좀 잘 세분화해서 파악하는 게 내가 알고 있다고 하지만 또 기록해보고 그 데이터로 보면 좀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지금 이 보호자가 하고 있는 게 이제 공격 성향, 공격 행동이 있을 때 이렇게 이제 아직은 아이가 작으니까 이렇게 이제 제 앞에서 좀 안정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이 사람이 어떤 의사소통, 이제 의사소통 방식을 이 친구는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럴 때 전문가들이 그럼 이제 이 어머니는 얘가 막 이렇게 뭔가 난리를 치니까 이렇게 이제 했을 건데 그러면은 그렇게 일단 그렇게 제압을 하는 거, 그러니까 그게 제압이 돼, 아이가. 그러면은 그렇게 제압하는 거는 그거를 전문가 관점에서 봤을 때 그거를 옳은 대처 방법이다 이렇게 하나요? 아니면은 뭔가 좀 다른 방법으로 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나요?
근데 이제 그게 제압이라는 표현에 갖고 있는 이미지들이 달라요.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행동을 못하게 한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공격 행동이 도대체 어느 양상으로 나타나는지도 확실히 모르고 제압을 어떻게 하셨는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제압이 옳다 그르다를 쉽게 말하기가 어려운데, 그리고 여기 자폐 아이를 돌보고 있습니다라고 표현하셨지 부모님이라는 표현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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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모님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뭐 예를 들면 활동 지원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예를 들면 뭐 돌봄센터의 직원이실 수도 있고, 이제 뭐 그거는 좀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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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뭐 그 부모님이든 지원사든 상관없이 어쨌든 이제 공격 행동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가질 수가 있는데, 공격 행동이 있어. 이걸 어떻게 없어지게 하지? 라고 했을 때는 이제 여러 방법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문제 행동이 일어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문제 행동이 당장 나타나 이때 어떻게 해야
음,
음, 음, 음, 음,
될지, 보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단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공격 행동이나 그 자해 행동은 그 행동을 중단시키도록 하는 게 맞기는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직은 이 친구가 제압이 가능하다고 하면 제압을 해서 그거를 끊어주는 방법이 필요한데, 근데 이제 거기에 굉장히 이성적인 제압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친구를 못하게 하는데 막 굉장히 화를 내거나 혼을 내면서 안 되지!
음,
뭐 이런 식으로 할 거냐, 아니면 그냥 그 행동만 딱 제압을
음, 음,
음,
시키느냐, 이제 그 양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제압도 조금만 커도 그냥 이렇게 안아서 제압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만약 이 친구가 내가
음, 음,
힘을 쓰기 시작해.
잡는다고 가만히 있으면 모르는데 막 발버둥을 칠 수도 있고, 그러면은 보통 좀 체구가 큰 친구들의 경우에는 엎드리게 해서 제압하는 경우들도 있고, 일종 그런 것도 매뉴얼이
음,
음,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아무래도 미국이나 이쪽에서 행동치료 방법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제 거기서 매뉴얼을 보면 절대 혼자 하지 않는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음,
음.
반드시 두 명이 같이 제압 방법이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뭐 작은 아이라도 할지라도, 물론 이제 크면 더더욱 그런데, 이제 이게 2인 1조가 되어야 되는 거는 혼자 있을 때 아무리 더 그래도 감정적으로
음, 음,
그렇지.
대하기가 쉽고,
음,
음, 음,
또 막 이게 행동이 심할 경우에는 부상의 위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둘이 같이 동시에 양팔을 잡고 같이 앉는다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2인 1조를 권해요.
음.
그게 매뉴얼인데 실상에서는 잘 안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그 2인 1조가 예를 들면 소방 출동이나 경찰 출동이나 이런 데도 다 있다는데 왜 최근에 저 무슨 그런 뉴스 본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요.
서류상은 2인 1조였는데 그 순간엔 2인 1조 아니었다 막 이런 것처럼.
음. 음.
근데 원래 매뉴얼은 그렇고요. 그 이제 제압의 상황만 미리 얘기를 하면 우리가 이제 공격 행동이든 무슨 행동이든 일종의 행동적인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에 절대 원칙이 있어요. 그거는 그 행동에 크게 우리가 휘둘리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공격을 한다고 해서 너무 놀란다든지 이러면 어떻겠어요?
음. 음.
먹히는데? <laughs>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그게 울고 떼쓰는 행동이든 자해 행동이든 공격 행동이든 네가 그래도 소용없어. 그러니까 너의 목적하는 바를 이런 부적절한 행동으로는 이룰 수 없어. 그러니까 그때 그 행동에 우리가 너무 놀라거나 그 행동에 막 화를 낸다든지 때려준다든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 울고 떼쓰는 행동에 대해서는 너 그래도 소용없다. 약간의 이제 무시 전략이 필요한데 얘가 자신을 막 너무 해한다든지 공격을 막 하는데 그래도 소용없다.
음. 음. 타인을
그러고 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럴 때는 막는데 최대한 눈을 마주치지 말고. 왜냐하면 눈을 마주치고 레이저를 쏘는 거 자체가 굉장한 반응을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눈을 약간 사선으로 피하고 어떤 특별한 언급 없이 그냥 그 행동만을 제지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자극적이니까.
그런데 이제 그게 제일 좋은데 만약에 너무 심해.
음.
36개 줄행랑 하라고 <laughs> 써 있어요.
어.
이 행동이 너무 심할 때는 너 그러면 안 되지 뭐 이런 훈계가 안 먹혀요.
음.
그래서 너 이러면 되겠어? 그럼 아프지? 뭐 이런 얘기가 다 소용없고 행동이 막 일어나. 이 일어나고 있는 중에는 최소한의 대처. 그러니까 감정적인 대처도 하지 말고 혼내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고 그냥 막거나 무시하는 방법을 쓰는 게 이제 매뉴얼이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행동을 줄이고 싶거나 변화시키고 싶어.
음.
이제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지금 일일이 어떻게 다 왜냐면 교육을 막 몇십 차례를 들어도 계속 의문이 남는데 이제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을지가 조금 어느 선까지 <laughs> 말씀드려야 될지가 좀 고민스럽긴 한데, 이제 크게 좀 분류를 해보면 이 행동이 일어나기 전에 뭘 바꿔서 이 행동이 안 일어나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봐야 되는 게 있고, 이 행동을 얘가 지금 짜증나면 이렇게 표현해. 근데 너가 짜증나더라도 우리 남을 때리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럴 때는 요렇게 하는 게 좋아라는 걸 가르쳐야죠.
대안에.
대안, 대체 행동을 가르쳐.
대체가,
근데 대체 행동은 빨리 배울 수 있을까요? 아니죠. 좀 오래 걸리겠죠.
음,
그렇지만 오래 걸리더라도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지. 대체 행동을 가르치는데 얘 수준에 너무 어렵게 가르치면 안 되겠죠. 얘가 예를 들어 말을 못 하는데 너 싫을 때는 싫어요 해라 라고 가르치는 건 아무 소용이 없잖아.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싫을 때 얘는 말을 못 하는 애야. 그럼 그럴 때는 X를 하든, 이것도 예를 들면 애들의 유형이요. 이건 쉬운데 이건 안 되는 애가 있고요.
음,
이건 되는데 이건 안 되는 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큰 동작이 쉬운 친구가 있고 손가락 조작이 더 어려운 친구도 있고, 그건 이제 개인이 따라서 얘를 봐서 얘한테는 이걸 하라고 해야겠다, 이걸 하라고 했다, 또 아니면 이것도 돼요.
음,
싫을 땐 이렇게 하면 되지.
음,
그러니까 특별히 남을 해치지 않으면 되지. 반드시 이렇게 하라는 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해보면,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예를 들어 말을 할 수 있는 애라고 쳐요.
음,
말을 할 수 있는 애라고 쳐도 몇 개의 보기를 던져보면 어떤 애는 하지 마! 이게 쉬운 애가 있고, 안 돼!
음,
이게 쉬운 애가 있고, 자기의 취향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말을 하더라도 어떤 단어로 하라고 할 건지, 뭐 일종의 약속을 정하는 거지. 뭐 제스처로 한다 그러면 얘는 어떤 게 좋은지, 아니면 행동은 안 하고 무슨 얘네한테 카드 같은 거를 몇 개 이렇게 주머니든 아니면 손 닿기 쉬운 곳에 제시를 해서 네가 싫을 땐 이거를 주면 알아줄게.
음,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격하게 표현하는 거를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주면 너 뜻을 들어줄 수 있어 라는 어떤 대체 행동을 가르쳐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행동이 계속되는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
음,
효과적이기 때문에 계속되는 거잖아요. 얘가 이 행동을 했을 때 자기 목적이 이루어진 거지. 그러니까 그 행동이 반복되는데, 이 행동이 우리가 너무 원하지 않는 행동이면 그 행동이 소용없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그 행동을 하더라도 우리는 그건 들어줄 수 없어 라는 결과를 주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활동을 할 때는 우리가 뭐 보상을 준다든지 강화물을 준다든지 이래서 요 세 박자를 바꾸는 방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선배님 따님이 무슨 뭐 이 닦는데 무슨 욕실문을 친대나, 그래서 제가 자리를 바꿔보면 어때요?
음, 음,
그랬더니 자리를 바꾸고 안 친다잖아. <laughs> 약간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기 전에 뭔가를 좀 바꿔서.
음.
그러니까
구조나
할 수
그리고
환경.
없게.
아까 말한 것처럼 아, 얘가 이럴 때는 때리더라, 이럴 때는 꼬집더라고 우리가 밝혀지면 이럴 때를 미리 막을 수 있잖아. 예를 들어 얘가 배고프면 유난히 짜증나고 행동이 나오더라.
음. 저희 딸 그래요. <laughs>
그러면 배고픈 상태가 오지 않도록 미리 얘를 뭐 간식을 준비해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앞에 부분을 뭘 바꿀 건지를 우리가 정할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음,
예를 들면 어떤 과제를 주면 유난히 행동이 나와. 이런 애들한테는 과제를 굉장히 우리가 보기에 굉장히 쉬운 단계.
음, 음,
음,
그러니까 애들을 과제 회피로 행동했는 애들 중에서요. 진짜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야 해서 짜증내는 애들 없어요. <laughs> 그래서 과제를 쉽게 하는 거에는 또 세 가지가 있어.
음. 조금이라도
<laughs> 하나는 과제의 난이도 자체를 굉장히 낮추는 거. 하나는 과제를 하는데 필요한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한 5분 정도 걸리는 과제야라는 게 5분 정도는 얘가 집중해야 돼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얘가 어느 정도의 짜증을 그러면 그 집중이 필요한 시간을 줄여. 예를 들어 3분이면 할 수 있는 걸 준다든지.
음, 음, 음,
그래도 안 돼? 1분이면 할 수 있는 걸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과제 시간을 줄이는 방법이 있고 양을 줄이는 방법. 얘를 우리는 3장을 하게 하고 싶은데 얘가 3장 하다가는 짜증이 나.
음,
그러면 2장만 주고 그래도 짜증이 나 1장만 주고. 그래서 이제 과제를 아예 사전에 얘가 짜증내기 전에 줄여버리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줄여서 제시를 했는데 나는 얘가 3장 하면 짜증내길래 2장 하면 될 줄 알고 줬어. 그런데도 짜증을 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 거야? 아, 그럼 한 장만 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누가 봐도 할 수 있는데.
이미 제시를 했어. 이미 2장을 줬는데 얘가 짜증을 내서 얘가 행동을 해서 줄여주면 얘한텐 내가 행동하니까
그게 강화가 되겠구나. 음, 음,
내 맘대로 되던데가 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절대 원칙은 공격적인 행동은 효과를 잃어야 돼요.
음,
그래서 우리가 삼박자를 맞춰서 사전에 뭘 바꿀까, 행동은 어떻게 바꿔줄까, 결과는 어떻게 바꿀 노력을 하는데 예를 들어 과제 때문이야. 그러면 사전에 조율을 해야 돼, 반드시. 근데 사전에 조율을 했는데 얘가 행동을 보여. 그럼 그 덕대는 무조건 고예요. 그래서 소용없어. 이건 해야 돼. 그래서 과제 회피를 도전 행동, 뭐 공격 행동 때문에 변화가 생기진 않게.
음, 음,
그때는 무조건 고를 하고 뒤에 와서 그 다음엔 줄일 수 있어.
음,
그 다음에는 더 난이도를 낮추고 더 뭐 양을 줄일 수 있지만 제시했을 때는 행동에 상관없이 이거는 이루어져야 된다는 원칙을 우리가 보여줘야 되고 이제 이런 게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공격 행동이라고 표현했는데 공격 행동이 제일 중요한 건 요새 트렌드, 요새의 이제 트렌드라는 게 무슨 유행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많은 연구 결과 이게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밝혀진 게 뭐냐면 도전 행동을 왜 하는지 기능을 찾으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얘도 던지고 쟤도 던지는데 목적이 다를 수 있잖아. 얘는 과제가 하기 싫어서 던질 거고 얘는 나한테 관심 좀 달라고 던질 수 있는데 만약에 관심을 달라고 던지는 애한테 왜 그러니? 이러고 관심을 주면 <laughs> 더 강화될 거고 과제가 하기 싫다는데 던졌는데 과제를 바꿔주면 강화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기능에 따라 가지고 우리의 대처 방법이 효과적인 게 달라지니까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기록이 되게 중요한 건 기록을 해보면 얘가 왜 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기능을 찾아서 그 기능에 맞는 대처를 하는 게 이제 요새의 방법이니까. 그럼 기능을 어떻게 찾을 거야? 무조건 적어본다고 이게 보이는 분도 있고 안 보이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요새는 워낙 인터넷 자료들이 좋으니까 이제 인터넷에 문제행동 기능평가지 뭐 이런 거 쳐보세요. 아니면 뭐 행동 원인 규명 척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아니면 뭐 문제 행동 동기사정 척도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몇 가지 키워드를 넣으시면 이제 몇 가지의 그런 평가지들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게 뭐 사실은 그렇게 그냥 막 구해서 하면 안 되는 경우들도 있고 뭐 저작권 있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조심스럽지만 보통 그렇게 해서 거기 나오는 걸로 체크를 해보면 기능이 나오는데 그 기능이 뭐 뭔가를 얻고 싶거나 나 뭐 하고 싶어 이 활동 하고 싶어 아니면 뭐 먹을 거 줘 이렇게 원하거나 아니면 나 이거 하기 싫어거나 아니면 관심을 받고 싶거나 아니면 자기자극 자폐성 애들이 많이 하는 자기자극이거나 아니면 몸이 불편해서 의학적으로 어떤 몸이 불편한 게 있거나 아니면 저 소리만 들으면 막 너무 괴로워 이런 어떤 감각적인 문제 어떤 일전 어쨌든 신체적인 거.
음, 음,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가 강박이나 통제가 있는 경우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해보시고 우리 아이의 이 행동의 기능에 역행하지 않는 <laughs> 방법의 접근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면 얘가 행동을 하기 전에 아예 어떻게 환경을 좀 바꾸면 덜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게 사실은 되게 좋아요. 효과적이야. 행동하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음.
제일 힘이 덜 들어요.
있잖아. 힘이 덜 들고.
<laughs>
그래서 이거를 하는 게 제일 많이 줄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오래 걸리지만 요렇게 아니고 요렇게 표현해주면 좋겠어를 가르쳐주는 방법이 꾸준히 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행동이 효과를 얻지 못하도록 하면서 조금이라도 다른 행동이나 잘하고 있을 때 칭찬이나 보상을 줘서 다른 행동을 키워가는 방법들을 좀 열심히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